안녕하세요. 저는 Jamf 소프트에서 세일즈 엔지니어를 맡고 있는 홍원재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어떻게 Apple 기기를 안전하게 업무 환경에 있어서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Jamf의 가장 큰 목적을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Jamf의 목적은 여러분들 모두의 업무를 단순화하는 데 있습니다. IT 관리자가 될 수도 있고 보안 담당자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실제로 Mac을 사용하고 있는 end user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Mac을 사용하고 Mac을 관리하는 분들에 있어서 업무를 간단하게 단순화하는 게 Jamf의 제일 큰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제목은 보안, secure였죠. 근데 보호, 보안에 앞서서 무조건 Mac은 관리 상태에 먼저 놓여져야 됩니다. 관리가 되지 않는 Mac은 안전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안에 앞서서 먼저 Jamf가 어떻게 조직에서 Apple 기기의 관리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짧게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관리가 필요한 영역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이 중에서 몇 가지만 짧게 설명드릴게요. 제일 먼저 모든 게 시작되는 게 zero touch 배포입니다. 다음으로 MDM을 통해서 관리가 시작이 되고요. 그 뒤로 기기 inventory 정보가 수집이 되고 앱이 관리가 되고 컴퓨터에 여러 가지 원격 명령을 내릴 수 있고 그 뒤에 사용자들이 직접 여러 가지 보안 정책을 내려받거나 직접 troubleshooting을 할 수 있는 셀프 서비스 등 여러 가지 방식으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 모든 작업을 위해선 Jamf에서는 MDM 제품인 Jamf Pro를 통해서 이러한 요건 사항들을 달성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먼저 Jamf의 목적을 설명드렸죠. 사용자의 생산성과 업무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기기 관리를 자동화하고 기기를 안전한 상태를 만들기 위한 목적으로 Jamf Pro를 제일 먼저 도입을 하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IT 전문가와 사용자에게 자동화된 zero touch 배포, inventory 정보 수집 및 관리, 기기 구성 관리, 업데이트 등등, 마지막으로 보안, 이러한 모든 작업들이 Jamf Pro에서 우선 제일 먼저 시작됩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서 수집한 inventory 정보 등등을 기준으로 smart group이라는 그룹을 지정하고 그 그룹을 대상으로 특정 상태에 놓인 기기들에게 자동으로 특정 명령이나 특정 제한 정책을 내리는 등 이런 자동화 정책 역시 Jamf Pro에서 동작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제가 말씀드린 게 어찌 보면 좀 관리 영역이잖아요. 하지만 이 자동화의 영역 덕분에 보안의 갭을 최대한 줄이는 데 있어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관리뿐만 아니라 보안의 영역도 일부 담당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러한 MDM 영역들은 뭐 다들 익숙하실 거예요. 뭐 애플에서도 여러 번 MDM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미 MDM을 사용하고 계신 고객사들도 여러 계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Zero touch 배포면 말 그대로 모든 게 바로 내려오겠죠. Mac을 켜고 언어 선택, 국가 선택, 네트워크 선택을 하자마자 바로 zero touch 배포가 시작이 될 텐데, 그때 아무나 불특정 다수가 인가되지 않은 사용자가 그냥 기기를 막 쥐어다가 열고 진행을 하면 안 되겠죠. 반드시 사전에 인가된 사용자만이 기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최소한의 조치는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Jamf에서는 등록 과정에서 Enrollment SSO를 통해서 초기 사용자 식별을 하고 있습니다. 제3자가 기기를 습득하더라도 지금 보고 계신 이 창, macOS 화면 보이시죠? 이 로그인 창에서 딱 막히게 되고요. 여기서 조직에서 발급받은 IDP 계정을 입력해야만 넘어갈 수 있고 제3자가 이 기기를 딱 받았을 때는 이 창에서 멈추게 됩니다. 여기서 못 넘어가겠죠. 이렇게 일단 1차적으로 사용자 인증을 거친 뒤에 넘어가도록 하는 게 Jamf에서 최초로 관리를 시작하는 방식이고요. 다음으로 관리가 이제 마쳐졌습니다. Zero touch 배포를 통해서 Mac이 관리가 되는 상태로 놓였고 최초 사용자 인증을 받은 뒤에 MDM에 기기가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만들 차례입니다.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방법도 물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영역도 여러 영역에서 다방면으로 기기를 보호해야 되고요. 근데 전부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이 중에서 몇 가지 핵심 기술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전에 여러분들께서 질문 사항들을 많이 주셨는데 그 중에서 IDP 연동 관련된 부분하고 Zero Trust 관련된 부분 쪽에서 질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두 기술을 우선적으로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IDP입니다. IDP를 간단하게 정의를 해드리자면 기존에 사용하시던 on-premise 기반의 AD를 클라우드로 옮겨놓은 거다라고 저는 간단하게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IDP뿐만 아니라 현재는 모든 앱들이, 모든 플랫폼들이 클라우드로 넘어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단순 업무용 앱뿐만 아니라 IDP도 on-premise AD가 클라우드로 넘어간 방식이죠. 그리고 역시 기존 사용하시던 VPN 또 on-premise로 호스팅하던 방식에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넘어가서 동작을 하는 게 ZTNA의 기본적인 동작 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중에서 사용자 인증에 사용되는 IDP를 어떻게 Zero Touch와 연동되는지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onboarding 단계부터 시작합니다. 아까 최초 인증 단계에서 사용자에게 IDP 계정을 입력을 요구했죠. 이제 Mac이 Jamf에 등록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관리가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최초 인증만 하면은 안 되잖아요. 사용자가 이 Mac을 매일 켜고 매일 출근해서 매일 켜고 매일 로그인하고 매일 이 Mac으로 업무를 볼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매일매일 이 사용자를 인증을 거친 뒤에 로그인하게 만들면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
기존에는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AD binding을 많이 했습니다. 회사 어딘가에 있는 on-premise 서버에 AD 서버를 만들고 그 AD 서버에서 사용자가 mobile account를 통해서 binding을 시켜서 사용자는 반드시 Mac을 mobile account로 로그인하고 들어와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환경이 매우 흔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단점이 사용자가 회사 안에 있으면 상관없어요. 어차피 AD 서버랑 연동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사용자가 이 Mac을 들고 재택근무를 하거나 외근을 나갔거나 AD 서버와 다른 네트워크에서 물려가지고 업무를 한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mobile account를 통해서 로그인하기가 매우 까다로워져요. 그렇게 되면 사용자 입장에서는 새로 뭐 별도의 계정을 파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거나 혹은 최악의 경우는 업무를 아예 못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되면 업무의 효율성도 저하되고, 그리고 또 만약에 standard account를 따로 파가지고 사용한다면 여기서 또 보안의 허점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on-premise AD보다 클라우드 IDP가 더 흔한 것 같아요. 고객사를 방문할 때마다 항상 저는 이 질문을 여쭤보는데 최근엔 on-premise AD는 보안이 정말 중요한 뭐 폐쇄망을 사용하는 환경이 아니라면 대부분 다 클라우드 IDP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Jamf 플랫폼을 활용해서 현대적이고 안전한 방식으로 onboarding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최초의 인증 방식으로 IDP 로그인 요구했듯이 로그인 과정에서도 IDP 로그인을 요구하게끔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로그인 창에서 MFA 과정을 요구할 수도 있겠고, 혹은 단순하게 macOS 계정과 IDP 계정의 동기화만을 이루어서 패스워드 정책을 일원화시켜서 가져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IDP 계정으로 맥에 로그인한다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on-premise AD를 클라우드 IDP로 바꿔서 macOS 로그인 환경까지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기존에 사용하시던 VPN 환경도 on-premise VPN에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클라우드 ZTNA 기반으로 옮겨보면 어떤 환경이 구성되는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기존의 VPN은 뭐 다들 사용하고 계시죠? VPN 사용 안 하시는 고객사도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VPN은 여러 가지 한계점이 아직 존재하고 있어요. 우선 확장하기 어렵고, 유지보수에 있어서 인력도 많이 들고 비용도 상대적으로 높고, 그리고 VPN에 연결만 하게 되면은 네트워크 속도도 좀 늘어지고 사용자들도 매번 VPN에 연결했다 붙였다 뭐 하는 과정도 상당히 번거롭고, 또 VPN에 붙으면 일단 모든 트래픽이 일단 VPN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용자들에게 있어서 네트워크 속도도 느려질 뿐만 아니라 VPN 한번 붙고 나면은 그 내부 네트워크에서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이게 의도되지 않은 곳으로 사용자가 넘어가가지고 데이터를 탈취하거나 그럴 여지가 존재한다는 거죠. 이러한 한계점의 극복을 위해서 나온 게 ZTNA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그러한 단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Jamf에서 만든 ZTNA입니다. 애플의 native framework를 사용하는 게 다른 타 vendor사의 ZTNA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애플에서는 이미 OS 안에서 ZTNA가 돌아가도록 환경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ZTNA나 별도의 VPN 클라이언트를 사용을 해서 굳이 돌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애플의 native 기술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사용자들이 기기 onboarding을 마치자마자 바로 ZTNA 기술이 돌아가고 바로 필수 네트워크 traffic만 routing이 되어서 회사의 리소스에 접근하도록 구성이 가능합니다. 우선 전부 다 클라우드 방식이기 때문에 사내에서 별도의 하드웨어 관리가 필요 없고 유지보수에 드는 resource 역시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 추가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나 AWS 같은 데서 조건부 접근 제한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죠. 조직의 리소스에 접근할 때, 중요한 리소스에 접근할 때 반드시 안전한 상태에 놓인 기기가 확실한 사용자임이 인증이 되면 그때서만 접근을 허용한다는 그런 조건부 접근 제한 정책을 많이 사용 중이신데 그러한 점들과 연동하셔서 사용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추후에 설명드릴 Jamf Protect 기능에서 만약에 이 기기에서 위협이 탐지되었습니다. 악성 앱이 깔려있거나 CVE 리포트 기반에서 취약점이 탐지된 앱이 깔려있거나 그런 기기 상태가 파악이 되면은 바로 이 ZTNA 접근을 막아서 그러한 취약점들을 확인하고 remediation 하기 전까지는 조직의 리소스의 접근을 막는 식으로 격리 조치 또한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VPN과 다르게 Jamf는 사용자가 어디에 있던 간에 안전한 연결을 제공하고 항상 활성화되어 있으며 원활한 환경을 애플의 native 기술을 통해서 제공을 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까 위니님 세션에서 세 가지의 핵심 resource를 설명드렸죠. 첫 번째는 올바른 사용자, 두 번째는 올바른 기기, 마지막으로 올바른 리소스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까 잠깐 설명드린 ZTNA 기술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자들을 올바른 리소스에 안내를 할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이제는 어느 기기를 신뢰할지 기기에 대한 차례입니다. IDP를 통해서 사용자를 식별하고 ZTNA를 통해서 어디로 그 사용자가 어느 정보에 접근할지를 확인했다면 마지막으로 기기도 필요하겠죠. Zero Trust의 기본 원리는 Zero Trust입니다. 즉 아무것도 믿지 마라 라는 식으로 직접 해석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무것도 믿지 않으면 뭐를 믿어야 합니까? 확인된 것만 믿어야겠죠. 그 확인하는 과정이 Jamf Protect에 담겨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몇 가지 장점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Jamf Protect에서 어떻게 이 기기가 안전한 상태인지 확인하는 슬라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안 규정을 준수하는 기기만이 안전하다 라는 내용이 담겨있는 compliance benchmark입니다. 그래서 CIS 레벨 벤치마크 들어보신 분들 계실까요?
미국에서 나온 벤치마크 자료인데요. 각종 OS별로, OS 버전별로 여러 가지 벤치마크 항목이 나열이 되어 있고요. 뭐 예를 들자면 AirDrop이 꺼져 있는지, 파일 공유가 꺼져 있는지, 패스워드가 12자리 이상인지, 패스워드는 90일마다 한 번씩 변경이 되도록 되어 있는지 등등의 수많은 안전과 관련된 벤치마크들이 모여 있는 곳이고요. 거기 있는 모든 항목들을 전부 다 기기가 준수하면 이 기기는 외부 공격으로부터 혹은 데이터 탈취로부터 안전한 상태로 봐도 무방하다라고 볼 수 있는 일종의 벤치마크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벤치마크 자료를 기준으로 Jamf에서는 compliance 자료를 통해서 이 Mac이 얼마나 많은 규정을 준수하고 있는지 우선 1차적으로 이 Mac의 상태를 파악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위협 탐지입니다. 외부에서 공격이 들어왔거나 혹은 컴퓨터 안에 있는 악성 파일이 돌아가면서 뭔가 수상한 행위를 하려고 할 때 이를 탐지하고 차단하는 행위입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어느 EDR이나 어느 백신 솔루션을 가져와도 다 가능한 겁니다. 이게 안 되면 보안 앱이 아니겠죠. 근데 다만 이 과정에서 소모되는 resource 및 속도 면에서 차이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Jamf에서는 역시 이 Jamf Protect 역시 애플의 native한 기술을 활용을 하기 때문에 애플 안에서 OS 레벨에서 이미 돌아가고 있는 기술을 활용해서 이러한 위협을 탐지하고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빠를 뿐더러 resource 소모율도 매우 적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별도의 백신 프로그램이 돌아가지도 않는 것 같은데 위협은 효율적으로 차단이 되고 관리자 입장에서는 로그도 제때 올라오고 하는 그런 최상의 사용자 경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플의 native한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zero-day 업데이트 지원이 가능합니다. 보통 신규 OS 나오면 다들 사용해보고 싶어 하시죠. 특히 early adopter 기질이 있으신 개발자분들이나 개발부서에서 신규 OS가 나오면 macOS 빨리 써보고 싶어요, 업데이트하고 싶어요 하는데 보통 업데이트를 바로 못합니다. 그중 제일 큰 이유가 기존에 사용 중인 보안 앱, 보안 솔루션이 이를 지원하지 않아서 OS 업데이트를 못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어찌 보면 좀 모순 같아요. macOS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보안 앱을 도입을 했는데 공식적으로 모든 OS vendor사들은 최신 OS를 사용해야 그 최신 OS 안에 포함되어 있는 보안 패치를 사용하기 때문에 제일 안전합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안 목적으로 보안 앱을 도입을 했는데 보안 목적으로 OS 업데이트를 해야 하는데 그걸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쪽은 얻으면서 한쪽을 좀 잃는 그런 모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Jamf Protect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애플의 native 기술을 활용하기 때문에 OS 업데이트가 나온 당일날 바로 업데이트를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호환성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저는 제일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제 들어오는 위협을 어떻게 차단하고 어떻게 OS 업데이트를 하고 어떻게 컴퓨터를 안전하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위협을 막는 것까지 좋습니다. 근데 이 위협을 어떻게 막았고 언제 막았고 이런 로그들을 남겨야 됩니다. 보통 분석 및 감사 목적으로 로그를 최소한 1년 이상 보관 등등의 요건사항을 가진 고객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Jamf에서 이러한 차단 로그에 대한 것들은 당연히 남습니다. 근데 이 외에도 macOS 안에서 수많은 발생하는 이벤트들이 있을 텐데 그런 이벤트들 역시 Jamf에서는 telemetry란 기능을 통해서 수집을 하고 SIEM 솔루션과 연동해서 SIEM으로 넘기는 기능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서 macOS에서 콘솔이라는 앱을 열어보신 분 계실까요? 지금 혹시 Mac 사용하고 계신 분들 파인더 여신 다음에 콘솔이라고 검색하시고 그 앱 열어주세요. 그렇게 되면 거기서 기록 시작이라는 플레이 모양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걸 누르시면은 macOS 안에서 백그라운드 혹은 foreground에서 발생한 모든 로그들이 다 수집이 됩니다. 뭐 불과 몇 초만 지속시키다가 중지를 누르셔도 수백 개의 로그 혹은 열려있는 앱에 따라서 수천 개의 로그가 남습니다. 여기에서 수집 가능한 로그들은 전부 다 Jamf의 telemetry 기능으로 수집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사용자가 직접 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만약에 악성 앱이 깔려서 백그라운드에서 그 악성 앱이 뭔가를 탈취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하는 행위는 아니죠. 이러한 백그라운드에서 이루어진 로그나 앱이 발생하고 있는 그런 이벤트들까지 전부 다 수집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러한 수집 행위들도 전부 macOS의 native 기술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로그들을 보통 SIEM 솔루션과 연동을 하셔서 SIEM으로 보내시고 추후에 감사나 분석 목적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기기에서 local level에서 발생하는 위협 차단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근데 하지만 애초에 공격이 안 들어오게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대부분의 공격은 local level보다는 웹에서 먼저 들어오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웹에서 악성 파일을 내려받는다거나 혹은 잘못된 링크로 들어가서 수상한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파일이 돌아간다거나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게 아니라면 로컬 네트워크에 있는 다른 PC로부터 공격이 들어온다던가 USB에 수상한 파일이 담겨 있는 거를 컴퓨터에 넣는다던가 하는 등의 시나리오밖에 없겠죠. 그래서 네트워크에서 대부분의 공격이 들어오는데 이런 웹상에서 애초에 위험한 웹사이트들은 뭐 대부분의 시중에 나와 있는 솔루션들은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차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역시 Jamf에서 당연히 지원하고요. 그 이외에 알려지지 않은 웹사이트, 갓 어제 새로 나온 웹사이트인데 거기에 악성 코드가 배포되고 있습니다. 이런 웹사이트들도 당연히 막아야겠죠. Jamf에서는 머신러닝 엔진을 통해서 웹사이트에 어떤 위협이 있는지 파악을 하고 그게 파악이 된 즉시 바로 데이터베이스에 올려서 실시간으로 차단을 하고 웹상에서 위협을 탐지하고 차단하고 있는 Jamf의 Web Threat Prevention 기능까지 동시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기 전용 레벨의 보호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직접 브라우저로 들어가는 것 이외에도 백그라운드에서 악성 앱이 특정 URL 링크로 들어가서 파일을 내려받는 행위 역시 동일하게 네트워크로 들어가서 수상한 네트워크를 타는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 역시 같이 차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제로 이런 네트워크가 어떻게 차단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아이폰에서 수상한 문자에서 링크를 눌렀는데 바로 차단이 이루어지고 안내 메시지가 뜨고 있습니다. 사용자에게 바로 알림이 갔고 왜 차단이 이루어지는지 피싱 사이트라고 분류가 나오죠. 그리고 바로 사용자 기기 상태가 아까는 초록색이었을 텐데 주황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 기기는 중위험도 상태에 놓였고요. 당연히 이 상태는 관리자에게 알림이 갔고 관리자는 이 기기를 수동으로 이제 되돌리지 않는 이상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 기기를 다시 초록색으로 되돌릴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 관리자가 이 기기에 와서 기기를 직접 점검을 해보고 어느 수상한 웹사이트로 갔는지 로그들을 파악한 뒤에 remediation 이후에 이 기기를 풀어주고 다시 정상적인 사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물론 여기 예시는 모바일로 보여드렸는데 당연히 동일한 기술이 맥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 기기에도 수많은 보안상의 구멍이 존재할 거예요. 주로 구형 버전의 OS나 구형 버전의 앱에서 취약점이 발견되는 형태로 많이들 탐지하고 계신데요. CVE 리포트는 다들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CVE 리포트에서 어느 앱에 몇 점 몇 버전 미만에서 취약점이 탐지되었다 라는 리포트를 받으시면은 즉시 그 버전의 앱이 설치된 기기를 모두 다 파악을 한 뒤에 그 기기에서 그 앱을 삭제하거나 업데이트를 하거나 등의 조치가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Jamf에서는 역시 Vulnerability Management, 즉 취약점 관리라는 기능을 통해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선 CVE 리포트별로 혹은 기기별로 어느 취약점을 가진 앱이 어느 기기에 설치되어 있는지, 어느 취약점이 설치된 OS가 어느 기기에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지 않은지 등등을 파악한 뒤에 바로 조치가 가능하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Jamf Protect의 장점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사용자 및 개인정보 보호 중심입니다. Jamf Protect는 macOS의 native 기술을 활용해서 특별히 설계가 되었으며 가볍고 효율적으로 동작하고 최소한의 resource를 사용해서 endpoint를 보호합니다. 그리고 포괄적인 보호 및 가시성. 아까 설명드린 대로 SIEM 솔루션과 연동을 통해서 로그 스트리밍도 가능하고 또 telemetry 기능을 통해서 macOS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의 모든 로그의 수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zero-day support를 통해서 최신 OS 패치를 출시 당일날 바로 사용해 볼 수 있기 때문에 OS 관련해 있어서 보안 패치도 빠짐없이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까 SIEM으로 로그 스트리밍 기능을 안내를 드렸었죠. 여기서 간단하게 MS Sentinel SIEM을 통해서 어떻게 연동이 되는지 간단하게 다이어그램을 가져왔습니다.
Jamf Protect 자체적으로 우선 차단 및 로그 수집이 이루어지고요. 근데 외부 감사 목적으로 이 로그를 2, 3년간 장기간 수집을 해야 된다. 혹은 SIEM으로 넘겨서 SIEM에서 자체적인 대시보드로 이런 위협을 패턴을 탐지하고 파악을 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 SIEM 솔루션과 Jamf Protect를 연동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이를 목적으로 많은 고객사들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센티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vendor사의 SIEM 솔루션을 도입을 하고 Jamf Protect 및 Jamf Pro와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AI 기술까지 같이 접목을 시킬 수 있습니다. MS Copilot AI가 SIEM 솔루션과 연동 그리고 Jamf Pro와 연동 두 개와 동시에 연동이 되어서 각각의 다른 두 솔루션과 오가면서 기기 상태를 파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선 처음에 사용자가 코파일럿에게 물어봤습니다. Mac의 serial 번호를 통해서 물어봤고요. 이 기기를 누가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사용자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코파일럿이 이 기기는 누가 누가 사용하는 기기고 어느 어느 팀에 속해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줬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혹시 여기에 수상한 앱이 깔려 있는지 알려줘 라고 AI에게 물어본 모습이고요. 이 AI는 Jamf Pro를 오가면서 Jamf Pro API를 통해서 이 Mac에 설치되어 있는 앱 정보들을 수집을 하고 그 수집된 정보에서 구형 버전의 앱이 있는지 취약점이 탐지된 앱이 있는지 등등을 파악한 뒤에 다시 사용자에게 알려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API를 통해서 외부 솔루션과 연동을 해가지고 보안성을 강화하는 방식은 점점 더 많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Jamf의 신소식이 나오면 이런 부분이 있으면 업데이트를 가능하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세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